B 뛴다는데? 쌍문 둘 다운이야? 얘네 A쪽 흔들렸다? 쌍문 둘 다운 돼가지고. B 사오도 다운이고. 얘네 다 라플. 뭐지? 대문 앞에! 깨벽 안 탔어. 깨벽 하나, 깨벽 하나? 깨벽, 깨벽. 적배 안 보여요.
신전인가? 그럼
적배 안 보인다. 센 돌아오는 거 보는 중.
나 신전 쪽 보는 중.
신전, 센 다운, 센터 다운. 우리 B 붙었거든? B 가자. B 뚫었. 뭐야. 신전 돌았잖아. 신전 돌았잖아, 형. 다운이고. 하나 B, last B. A 가봐. A가, A가, A가. A 설에, A 설에. 뭐야, 이거. 쌍문으로 왔는데? 18초. 벙커, 형, 벙커다. 오고.
아, 존나.
어라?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응? 웬 핵? 내가 왜 핵이야?
야, 이번에 A 가자, A 가자.
애쇼 몰라요. 저 지금 쌍문 보는 중.
애쇼 질렀었는데.
애쇼 질렀다고? 울베 앞에. 띠! 울베 앞에! 어이, 나 맞았어. 너무 많이 맞았어.
필, 필, 룰리오 필.
샌도 질렀다, 샌도 질렀다. 센 질렀어, 센 질렀어.
신전 오는 거 봐줄게.
울센으로.
신전 오는 거 봐줄게. 양각이면 나.
우리 둘 다 신전 보고 있어.
내가 신전 볼게. 내가 신전 볼게.
아, 형이 신전 볼 거야?
너가 봐.
둘 다.
확인.
어.
울베 왔다. 어이, 제 다운. 어이, 띠볼. 매우 힘들었어요, 방금. 전쟁인데, 너무?
아, 미친.
왔다, 반샷 형 그거 잡아? 반샷이야? 어?
야, 신전둘, 신전둘, 신전둘.
형 조금.
둘 다 피반이었어.
형 조금 그런데? 핵 아니란데 왜 자꾸 핵이라는 거야, 짜증나게.
패스 봐줘봐, 패스.
야, 류마, 류마 피.
쌍문 다운.
패스 있어?
나 패스 있지?
류마가 피 반이래.
아, 애쇼 나왔어, 얘들아.
패스 있어, 패스 있어.
센 나왔다, 센 나왔다. 낙사 있는데?
낙사했어, 애쇼 나온 거다.
류마 다운이다.
피반 다운.
이거 A 나오는 거 조심해봐. A 나오는 거.
센 있어, 센 있어. 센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. 적센, 적센, 적센. 우리 적센 다운, 적센 다운.
라스 넥슬라이스.
라스트 안 보여.
센 다운.
피.
왜 핵이야?
<laughs> 아니, 너 억까 당한 거 맞다니까?
아,
어, 연막 있어?
누가.
연막 있지?
내 있어.
오케이.
뭐야? 좋은 거야?
하나, 둘, 셋, 점프, 점프.
있네, 좋은 거. 아니, 나 핵 아닌데?
너 핵 아닌 거 알아.
나이스, 에이쇼다. 야, 센인 했다, 형들. 삐언덕 올랐어, 삐언덕 올랐어. 삐언덕, 삐언덕.
안 돼, 안 돼.
잡았어?
밍밍꿍아, 이거 B, SM 봐줘.
잡았네. 아, 잡았네, 잡았네. 스나 하나, 라플 하나.
응.
아!
신전 하나 있네.
쌍문, 쌍문.
뭐야, 어디야?
쌍문이야?
쌍문 필.
벙커 폭 까줄까? 뭐야?
야, 뭐야, 적배, 적배, 적배.
적배야?
어, 적배 P2야. 말 같은 소리.
오, 나 있다.
내 거야.
A에서 센 보는 중. 애쇼. 애쇼 하나.
아, 쇼, 쇼.
아, 씨발, 사운드, 사운드.
애쇼 다운이야, 다운이야. 폭 맞은 거 없고. 센 보는 중.
아! 삐롱, 삐롱, 삐롱.
나이스.
삐롱 하나 더, 삐롱 하나 더.
스나가 B 쪽에 있다.
삐롱스나, 삐롱스나. 스나야, 삐롱스나야.
센 다운. B 스나 하나.
삐 살 때 둘, 삐 살 때 둘, 삐 살 때 둘, 센 본다, 센 본다, 조심.
들어왔나 벌써? B 다시 왼쪽으로 하나 넘어갔어. 왼쪽으로 하나 넘어갔어.
그거 스나일 거야.
신전 쪽으로 스나 빠졌다.
신전 쪽 안 보여?
왼쪽 대문 앞에. 라플인데?
이거 둘 다 왼쪽, 둘 다 왼쪽.
둘 다 왼쪽 확인.
둘 다 왼쪽. 어, 둘 다 왼쪽.
페브리 형, 잠깐 설대 막아놔볼래? 나 이거 신전 얘네 돌아오는 거 보고 갈게.
설하고 움직이자.
야, 이거 설한다.
삐설 때.
설한다, 설한다.
붙을게.
설 아직 안 했어.
나이스 페브리 형.
나이스.
개새끼 어디서 설해.
동시에 가자. 하나, 동시에 나갈래? 형, 내 대문으로 붙을게.
나 필이야 참고로.
내가 대문으로 붙을게. 가자. 하나, 둘, 셋.
깨벽, 깨벽.
어디야?
나이스.
깨벽이야? 나이스.
고생했어.
<laughs> 수고요.
아, 진짜?
일기, 일기 하나. 일기 폭. 일기 하나.
컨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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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디.
일기 다운.
라스트
삐 다운. 삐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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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설.
나온다, 나올란다, 나올란다.
빨리지 마.
형 화이팅.
P79, P79,
화이팅.
P79다.
중통이다.
중통 맞다. 걔 못 봤다.
맞아.
걔 못 봤다.
봤어, 봤어.
나왔어, 이미 나왔어.
어.
못 봤다. 이거 이겼다. 못 봤다. 나이스. <laughs> 이겼다. 무조건 이겼다. 나이스. 새끼 존나 어리둥절할 것 같은데?